안녕하세요, 히로.
뮤지션 아니 무지.
블루볼.
히로콩.
<laughs> 야, 이름이 다르잖아.
맞다, 더그, 더그, 덕, 덕.
더그?
오리, 아니, 오리.
나 닭이거든.
왜?
야, 내가 닭인데 오리로 쳐버렸다.
아, 진짜.
그럼 시작합니다. 시작! 시작!
전 오리입니다.
네, 그리고, 동민님은요.
양띵이 아니고?
동민님은요.
옆에서 니글니글거린대요.
뭐지? 목소리로만 참여할게요. 왜냐면 핸드폰이 없거든요, 지금.
안 가져왔어요?
아, 이거 안 가져.
그러니까 없다고.
아, 없어!
<laughs> 이 소리는 동민님의 소리입니다.
또.
시작!
이 맵은 아주 잘 아실 거예요.
네, 방금 했어요.
두 번째 방송이에요.
아, 누구야? 아, 아파요! 아파요!
아프라고 하는 거예요.
스.
엿.
아, 왜 습 같은 소리 하고 자빠졌네, 이씨.
스가!
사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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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망.
아, 저기요!
죽은 사람 끝!
왜 나만 죽여요? 희성이도 죽이면 안 돼요?
희성이 안 보이는데? 오, 여기 있다.
희성이 네 뒤에 있어. 내가 도와줄게요! 내가 도와줄게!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내가 도와줄게!
오.
내가 도와줄게! 희성이를! 야! 희성이 받아라! 에에에.
죽은 사람은 끝이라며, 재민아.
나 아니야.
지금 뭐 하는 거야?
나 이제 안 하는 거야. 나 중대야.
그래?
연합하면 안 될까요? 연합, 연합, 연합.
그럼 죽어봐, 다시.
연합, 연합, 연합.
야, 지금 우리 둘밖에 안 남았는데?
아, 그래요?
맞아. 난 아니야.
간다!
난 아니야.
나도 아니야.
야, 둘이 희성아 템 꺼내.
훌랄랄라.
템 꺼내고 와.
야, 둘밖에 안 남았는데 왜 연합입니까?
나 죽을게요. 템 없어요.
빨리 둘 싸워.
말이 되는 소리를 하셔야죠. 아, 너무 너무 못하시네. 깐뜨로리 약간.
아, 야!
내가 모르고 때렸어, 진짜.
야, 용암으로 떨어져. 죽을 거면.
야야야야, 너 진짜로 깐뜨로리 약하네.
아, 똥 싸지 말고.
오도도도도도 오도도도도도
어디 도티님이 유행어를?
오돌돌돌. <laughs>
안녕하세요.
오동동동. 맛있는 거.
농심 너구리.
간접 광고하지 마.
PPL 쩐다.
어디 간접 광고야?
<laughs>
왜 맛있잖아.
우리 PPL 쩐다. 아닌데. 아싸, nice.
야, 규진이야. 야, 너 템 네가 직접 모아서 먹어.
오케이, 갑니다요.
PPL, 우리 PPL 쩐다.
지금 넌 템 네 걸로 먹어.
<laughs>
야, 규진아, 넌 여기 있어 계속.
야, 그럼 마인크래프트 찍으면서 붐비치 광고할래?
아, 싫어.
붐비치 지금 다운로드 받고.
화염방사기.
악몽이 떠올라.
악상이 막 떠올라.
야, 빨리 올라와.
대포로 말려볼까지.
야, 지금 아니야.
아, 똥 싸지 마.
아직도 안 끝났어?
시작! 시작!
이런 똥싼 기저귀들.
시작이야? 아까 누가 이겼어?
어디 그런 더러운 말을?
아, 니도 더러워.
이런 똥싼
강화대포. 저 정수가 오면 화염방사기. 그만이랑이 오면 강화대포.
양화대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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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화대교.
양화대교 붕괴.
희성이는 사망.
양화대교 TNT 뿌려봅시다.
야, 이제 야야야 이제 규진이랑 나 남았는데?
막아줘. 야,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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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근데 내 스킨 살짝 이상하다.
양화대교.
뒤에 빨간색 데미칠했어.
그치, 그치. 잔인해.
응.
바꿀
수 있어?
사망, 사망, 사망!
또.
사망, 사망, 사망!
양화대교.
<laughs> 내가 이겼어.
양화대교. 행복하자.
야, 아직이야.
우리 행복하자.
야, 너희들 템 껴.
많이 아프고.
나 꼈어. 그래? 야, 희성아, 너도 껴.
후.
꼈어.
너무 많이 아프고.
그래? 가자.
야, 아직 때리면 안 돼.
조금 아프고.
시작.
규진이.
아직이야, 나 갑옷 안 꼈어, 임마.
맞아, 야, 이 레드보라.
임마 임마 하지마.
이건 아닌데 블루보라.
듣는 임마 기분 나빠 임마.
맞아, 임마.
내 신발엔 광이 나지.
야, 근데 나 너무 이상해.
시작! 시작, 시작, 시작.
내 바진 똥싼 바지.
아, 똥을 좋아하시나 봐요, 유찬 씨는.
뜨뜨뜨뜨뜨뜨뜨 나팔바지 에헤.
내 분명을 공개하면 어떡하니?
야, 블루볼이라 그래.
맞아.
하하하.
아! 난 절대 죽지 않아. 죽지 않.
나라나라
아.
안 죽었네.
딴딴따라.
세상이 나를 뭐라 판단해도 그냥 사는 거야 생긴 대로. 똥싼 바지를 입고서
바지를 입고서 건들건들거리면서 엉거주춤을
나를
Would you shut up and let it go?
하면서.
Let it go. 우리 빨리 싸워.
Let it go.
희성아, 너 죽은 거지?
아니, 나 살았어.
그래?
왜 구멍에 빠진 거야?
내가 이겼다. 아, 아니네. 야, 너
희성이 남았어. 나라나라 똥 싼 바지.
위로 올라와라.
싫어.
똥 얘기하지 마.
네.
쉬오줌.
올라간다고.
너 기다리는 거 다 알아. 더그.
뭐해, 똥 싸?
야, 빨리 내려와 임마.
더그야, 빨리 싸워라.
내 변기통.
규진아, 너 이름 뭐였지?
나이스! 또 1등!
야, 근데 나 뒷모습.
야, 우리 3점 내기지? 3점 내기?
야, 얘들아, 야, 나 뒷모습 이상하니?
어.
규진아, 첫 번째 내가 이겼거든?
야, 바꿀까?
1대 1대 0대 0이야.
아니야. 나 첫 번째 내가 이고 두 번째 너고 내가 세 번째 또.
야, 스킨 바꿀까, 얘들아?
내 팔찌를
야, 스킨 바꿀까?
아, 그렇구나. 두 번째 내가 죽었구나.
살짝 이상한데.
아, 나 이제는
야, 시작하자!
이사 가려고?
시작!
야, 규진아, 이대로 바꾸는 방법 알아?
아씨. 아니.
아, 진짜! 아, 왜 계속 나만.
시작이라니까.
야, 왜 시작이라?
아, 나 시작이라 했어.
나 시작 언제?
나 못 들었어.
너다.
그럼 다시 템 꺼내.
칼이 나갔군요.
그래, 야, 요번 거 무효.
아, 요번 거 무효.
에이, 내가 이겼는데.
뭔 소리야. 나 아직 남아있어, 바보야. 아니야, 때리지 마.
아, 미안해.
아! 죽여버린다, 신희성, 진짜로.
아니 씨.
진짜 갉아버린다, 이렇게.
야, 탈펴, 탈펴, 탈펴.
와, 다이노포스다.
유지뽕짝.
와, 와, 유치뽕.
아, 좀!
보자고.
아, 고자라고?
공룡 갑옷 입은 게 바보야, 어? 유찬이 왜 갑옷 안 입어?
안 볼래. 야, 나와.
나? 아, 그렇구나.
안녕하세요. 안 돼.
시작이야, 지금?
아, 나 얘 거 보게. 니만 보냐?
야, 얘들아, 근데 지금 시작이니?
아니, 아직.
아, 진짜?
시작.
아, 근데 이거 변기통 같아.
아, 진짜. 나 템 꺼내고 있는데.
아, 그래?
대진아, 도와줄게.
돼지나? <laughs>
야야야, 내 분명 말하면 어떡해?
야, 야, 그자 너 아직 안 밝혀졌어. 돼지나라고 됐죠.
아, 그래도 한 글자 알았잖아.
아, 뭐래.
안녕, 대진.
야, 왜 돼지?
대진표.
야, 피그 같잖아, 피그.
돼지?
야, 규진이.
안 돼, 제발.
희성아, 너 죽여!
내가 히로를 죽일게요.
그래요.
히로님을 죽여. 그래.
아, 다들 나
똥.
똥싼 바지들이네.
똥 쌀까 말까.
아, 똥싼 기저귀.
아, 야야, 난 똥싼 바지 아니야.
아이, 똥싼 기저귀들아!
야, 나 왜 때려? 내가 도와줬잖아.
네가 방귀.
야, 희성이 내려갔다.
아, 내 똥꼬는 힘이 좋아. 빰빰빰. 앞만 봐도 힘이 좋아.
사망.
유찬이 죽었고.
내 똥꼬를 거쳐갔던.
내가 1등, 내가 1등, 내가 1등.
야, 재진아, 너 이 상태로
똥싸.
안돼, 야, 나도 왜 빠지냐?
바꾸는 방법 알아?
살려주세요.
재진아, 너 이 상태로 바꾸는 방법 알아?
뭘 바꿔?
내 스킨에서 네 뒷모습 빨강색을 하늘색으로 바꾸려고.
그런데 형은
나 알아.
못해.
무진아.
희성아, 네 변기에 앉아서 똥 싸면 끝이야.
아.
아, 진짜 얘 더럽네.
야, 야, 싸우지 말라고.
아니, 제가 먼저 나 손으로 빠세이 했어.
아닙니다. 희성이가 저를 팍팍팍 했습니다.
야, 그럼 빨리 템 꺼내, 템 꺼내.
제가 나에게 죽방을 날렸습니다.
꺼냈습니다.
야, 희성 때, 야, 가운데 있는 거 열지 마.
야, 죽빵 먹을래? 연 먹을래?
안 먹을래.
오야야, 어.
연.
둘 다 안 먹네.
야, 시작!
나 맛있는 연 먹어.
맛이.
아, 진짜!
시작이라니까.
아, 못 들어!
살려주세요!
아, 못 들었어요!
시작은 아웃.
이미 다 죽었어.
홍유찬 아웃. 신희성 아웃.
이미 다 죽었어.
홍유차는 내가 죽였고.
신희성은 자살.
야, 이제 좀 놀면 안
아니, 내가 죽였어.
얘들아, 나 스킨 좀 바꾸면 안 될까?
될까?
안 돼요.
야, 이제 놀면 안 될까?
야, 나 살짝 이상해.
야야, 이거 방송 올리지 마, 노잼이야.
아, 싫어. 올릴 거야.
나 살짝 이상해.
야, 어디 있나?
야, 내가 말한 건 지워라.
어딨냐고?
편집.
아니, 너 말고 임마.
나 임마 아닌데.
야, 우리 놀자 이제.
무지님, 무지님, 무지님.
근육빵빵맨.
왜?
놀고 있구나.
어디 계시래요?
근육빵빵맨.
2층에 있어요.
근육빵빵맨이에요.
아! 야, 날 왜 때려!
아! 야, 야, 야!
왜?
홍유찬 반칙!
왜? 시작 아니었어?
아니야, 너 실격.
야, 아직 한 판도 안 끝났어, 아직.
맞아, 야, 너 실격이야.
다른 애들이 막 때리고 있길래 나도 시작인 줄
그래서 뭐.
안 돼, 안 돼.
알았는데?
너 갑옷 입은 애 때렸잖아.
아.
갑옷 지금 없다고 별로.
아.
아, 진짜.
아니, 나 그냥 갑옷 입고 좀 이따가 그냥 편하게 시작하려고 했더니만.
야, 야, 홍유찬 너 갑옷 한 부위 벗어.
한 부위?
어, 벌칙으로.
나 아예 안 입었는데?
그래, 아니야, 뭐 입지 마.
<laughs> 아예 안 입었어.
야, 아직, 근데 무진, 아, 그래, 그럼 나 끝이네?
아니야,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오케이, 다시.
야, 근데 나 이거 위에가 안 보여가지고 허기가 따는지도 뭔지도 모르겠어.
그럼 2등까지만 정하고,
이거 평화로움이야.
재진아, 너 보여?
이거
재진아!
아니, 근데 지금 평화로움이라서 거기 안 달아.
평화로움이야. 맞아.
시작!
야, 일단 2등만 정하고요. 3, 4등은 벌칙, 벌칙.
벌칙을 합시다.
무슨 벌칙 할까?
어, 똥 싸기.
아, 진짜 우린 너무 똥을 좋아해.
아, 내 똥꼬는 힘이 좋아, 부르기.
그래, 내 손바닥 이미 좋아 부르기.
나 그 노래 모르는데?
아, 그럼 친구들이 불러 도와줄 거야.
도와줄 거예요?
가사를 알려드릴게요.
맞아, 가사만.
내 똥꼬는 힘이 좋아.
이따 알려주세요.
딴따단
더러워요.
앞만 봐도 힘이 좋아.
이따 알려주세요.
빠빰 빠밤
내 똥꼬를 거쳐갔던 똥들에게 물어봐요.
빰빠밤.
똥똥똥. 야, 야, 나 왜 죽이냐, 블루볼.
야, 님 변비란다.
시작이랬잖아.
야, 나 하는 거 아니야. 나 1등이잖아, 임마.
아. <laughs> 그냥 죽여봤어.
야, 너도 지금 갑바 하나 줘, 벗어.
나 아무것도 안 입었거든? 나 아무것도 안 입었어.
그럼 아무것도 입지 말래.
재진이가 아무것도 입지 말래.
재진아, 네가 때리고 네가 죽으면 어떡하니?
내 더그하고 블루볼하고 살아있는 가운데.
알깨기.
아니야, 근데 어차피 이거는 두 판이야.
이거는 만약에 지금 다음 판에서
야, 누가 이겼어? 헐?
내가.
야, 너 템 챙겨, 유찬아, 이제.
야, 아니야, 지금 다음 판에
나 칼만 챙길게.
알았어. 아니야, 시작!
무지나
오, 죽일 수 있었는데 사망.
덕님이 오리님이 이기시면 무조건 2등 정해지고 내 똥꼬는 힘이 좋아서 부르는 겁니다.
야, 지금 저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나 왜 때려 날등이야?
나 죽었어요.
아, 그래?
근데 전 지금 하는 거죠?
야, 죽으라고 하는 짓이겠지.
너 하는 거야.
내 똥꼬는 힘이 나빠.
야, 뭐야!
맞아, 니 똥 못 사잖아.
야, 니 이미 죽었잖아!
내가 때렸어?
오!
미안해. 나 실수로 했어.
미안 미안
아!
진짜.
나 죽여주세요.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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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야, 죽여달래.
상토를 틀고 당장 죽어라.
내가 자살할 거야.
자살, 자살.
난 이제 노는 게 좋겠어.
야,
놀아.
놀러 와서 지금 게임하는
그래,
야, 나 왜 죽여 임마.
거야. 아, 너야?
희성아, 우리 아래에서 싸우자.
뮤지션!
아래로 내려와봐.
얘들아!
아, 규진이 너 1등이니까 빨리 가자.
아, 나 내가 찍고 있잖아.
아, 규똥아.
나 찍고 있잖아 임마.
아, 그렇구나. 아, 그럼 그냥 이쪽에 냅둬.
자, 그럼 3편에서 보죠. 뿅!
사평 없어요.
맞아요, 3편 없어요.
3편이라 했어.
뿅 같은 소리 하고 자빠질래. 똥이나 싸.
내가 이겼다!
네!
근데 나 아까 한 판 이겼어.
네!
야, 그러니까 다시 해야 돼, 희성아.
네, 이제 그래도 아니야. 그러면 우리 그거야. 이 두 판으로 하기로 했어. 두 번.
얘들아, 우리 이제 놀면 안 돼?
알겠.
그럼 유찬아 꼴찌네.
야, 대신에 벌칙은 들어야지.
맞아. 꼴찌 뭐?
내 똥꼬는 힘이 좋았어.
유찬아, 고!
내 똥꼬는 힘이 좋아.
아니, 다시 둘이 합창.
왜? 나 아까 첫 번째 이겼어.
One, two, one.
아, 그래도 꼴등이잖아.
아니야.
3, 4등이야. 우리 3, 4등 벌칙이야. 시작.
아니야. 내 똥꼬는 힘이 좋아.
나 2등이야.
빰빠밤.
빰빠밤.
아빠 나도 힘이 좋아. 빰빠밤.
내 똥꼬를 거쳐갔다.
내 똥꼬를 거쳐갔다.
똥들에게 물어봐요.
똥들에게 물어봐요.
똥똥똥.
뿌직 뿌직 뿌직.
긴 똥, 짧은 똥, 두꺼운 똥, 얇은 똥, 황금빛깔 누런 똥, 거무잡잡 검은 똥.
황금똥으로 황금사과 만들어 짝짝짝.
야, 희성이 왜 안 해? 야, 희성이 이따가 다음에 희성이.
네!
싫어. 난 이제 놀래.
히로와 히로 무지!
아, 가자.
어쨌든 끝났습니다.